자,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티비의 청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일동제약 움직임을 좀 보셨습니까? 자, 이거 그냥 올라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제 생각에는요, 이거 그냥 올라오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시장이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갔다. 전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지엘피 원 이 전체 시장이요, 오늘 다시 좀 뒤집혔고요. 노보노디스크 에프디에이 승인 소식까지 겹쳐지면서 경구용 비만약이 전 세계적으로 다시 불이 붙고 있죠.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방송을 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요, 타점 준비 안 하면 뒤늦게 후회한다, 이 말씀 먼저 드리고 가겠습니다. 제가 이만 칠천 원대에서요, 정확히 십일월 십일 이만 칠천 원대에서부터 일동제약 딱 첫날부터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사만 오천 원 볼 수 있다. 자, 어떻게 됐나요? 그 방송 그대로 갔었어요. 숫자 하나 틀리지 않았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제 말 못 믿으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정말 짧게 자료화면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십이월 이십일 날 어, 방송을 진행을 했던 거, 그 부분에서 제가 다시 한번 과거 영상들을 한번 보여드렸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를 방송을 하면서, 자, 보시면 제가 정확히 십일월 십일 날부터 일동제약을 방송을 하면서 최근에 고점인 사만 오천 원을 계속 일, 일 차 목표가로 지정을 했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예상을 하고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으로 주가 예상을 하고.
자, 이때가 십일월 십일이었고요. 그 이후에 십일월 십이일도 제가 사만 오천 원 말씀드렸고요. 자, 십일월 십삼일도 제가 사만 오천 원, 자, 십일월 십사일도 일 차 목표 사만 오천 원을 말씀드렸고요. 자, 십일월 십칠일도 일 차 목표가 사만 오천 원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아시겠다시피 채널은 옮겼지만 번호는 제 번호는 똑같습니다. 자, 제가 일동제약 처음에 방송을 시작하면서부터 이만 칠천 원에서부터 사만 오천 원을 울부짖었던 사람이에요. 자, 근데요, 제가 사만 오천 원 볼 수 있다 얘기했었고 그 방송 그대로 갔어요. 숫자 하나 틀리지 않았고요. 저 일동제약 단 하루도 빠짐없이 방송 진행했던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그때랑 똑같은 흐름이 또 시작되고 있어서 방송에서 이렇게 제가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 방송에서요, 뭐 과거에 맞춘 거 이런 거 자랑하려고 킨 거 아닙니다. 그리고 또 희망 주려고 킨 거 아니고요. 자, 뭐 하려고 켰겠습니까? 살려보려고 킨 겁니다. 살리기 위해서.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게 제가 앞으로 여러분에게 이 진짜 실전 타점과 기준을 계속 드릴 수 있는 힘입니다. 자, 딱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눌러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자, 오늘 일동이 왜 갑자기 튀어 올랐고 제가 왜 그렇게 지금 일동 급하게 타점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한번 지금 정리를 먼저 해드릴게요. 자, 노보노디스크 에프디에이 승인 영향에 직격탄을 맞았죠. 자, 세계 최초 경구용 지엘피 원 시장. 자, 비만약 에프디에이 승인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먹는 비만약 시장이 공식적으로 열렸다. 자, 지금 시장은요, 경구용 후보물질 가진 기업은 뭐죠? 차기 주도주 후보죠. 자, 즉 일동제약 제가 강하게 말씀드리고 있고 강하게 제가 승부를 걸 종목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 프레임에 가격을 넣고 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일동 자체 파이프라인이요, 글로벌 트렌드랑 직결이 되어 있죠. 자, 일동의 지엘피 원 경구 후보. 자, 임상 일상에서 사 주 체중 감소 효과랑 부작용 효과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전성 또한 양호하다라는 말이 나왔고요. 정말 세계 최고의 결과다. 지금 시장이 원하는 게 정확하게 이거예요. 자, 주사제에서요, 경구제 전환이잖아요. 이게 끝입니다. 끝. 자, 지엘피 원 시장 규모가 미쳤죠. 이천삼십 년까지요 백오십 조에서요 이백 조 원대를 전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특히 경구용만 따로 보면은요, 백칠십에서 이백 조 원대 예상이 된다고 해요. 자, 이 정도 규모는요, 한 회사가 기술 이전 한 번만 하더라도요, 어떻게 됩니까? 같이 바뀌어 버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요. 오늘 일동제약은요, 이 테마가 다시 살아난 날이다. 그래서 올라온 거다. 그냥 반등이 아니다. 전 이렇게 생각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문제는요, 이 흐름이 오늘 시작이 됐습니다. 자, 어제도 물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뭐죠? 이 변동성은요, 몇 시간 만에 방향이 갈리기도 합니다. 자, 여기입니다. 오늘 타점 못 잡으면은요, 다시 제가 과거 앞으로 있을 사만 오천 원 이야기 나올 때요, 뒤늦게 붙잡고 또 후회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오늘은 평소처럼 말 안 들립니다. 자, 지금 타점 준비해야 된다. 지금 이 흐름에서 기준 없으면요, 손목 나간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모르는 상태라서 그래요. 자, 우리가 차트를 보고 흔들립니까? 항상 말씀하죠. 아니요. 몰라서 흔들리는 거예요. 자, 들고 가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추가 매수해야 되는지 이 고민 반복하다가요, 그냥 기회 놓친다고요. 근데 저는 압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어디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제가 이만 칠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만든 거요, 예상했던 거, 그거 제가 운이었겠습니까? 그래서 맨날 말했겠어요? 아닙니다. 보통 운빨로 맞추는 사람은요, 영상마다 한 번씩 말해요. 그러고 나서 그거 맞춘 거 하나 껴서 말하는 사람들 정말 유튜브에 너무나 많아요. 저 근데 단 한 번도 매일같이 방송하면서 사만 오천 원을 울부짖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 사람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세력이요, 물량 정리하는 타이밍, 흔드는 타이밍, 다시 시동 거는 타이밍, 제가 제 생각이었지만 다 보고 맞췄던 사람이에요. 자, 오늘은요, 그 이만 칠천 원 구간에서 여기 왔을 때 패턴이요, 거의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려요. 지금 당장 일동이라고 아직도 문자 안 보내신 분들은 문자 보내세요. 자, 제가 뭐 구걸하는 겁니까? 그거 아니에요. 저는 아무에게나 기준 안 줍니다. 자, 여러분 상황 모르면 전 책임 못 집니다. 자, 근데요, 지금 이틀 안에 움직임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자리에서 기준 없이 가는 건 뭐죠? 그거야말로 도박입니다. 자, 오늘은 다들 정신 차리고 저한테 문자 다들 주셔야 되는 날이에요. 자, 솔직히 말해서요, 지금 이 흐름 이해하는 사람 단 십 퍼센트 미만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요, 아, 조금 오르네, 멍하니 구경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은 절대 그 구십 퍼센트에 있으면 안 되겠죠. 자, 일동 딱 한 글자 보내주세요. 제가 방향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다시 보세요. 십이월 초에 첫 번째 시세 폭발했었습니다. 눌림 조정이 있었고요. 거래량이 식어줬다가요, 다시 거래량 붙으면서 양봉 흐름 나와주고 있어요. 자, 이 패턴 뭡니까? 지금까지 제가 수없이 주식시장을 봐오면서 봐온 증거들로 봤을 때는요, 세력의 재시동 패턴이다, 그렇게 보입니다. 자, 이런 패턴에서 개인들은 항상 뭘 맞추지 못하나요? 타이밍을 맞추지 못해요. 왜냐? 눌림에서는 불안하고요, 튀면은 너무 올랐나 하고 또 고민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가격이 아니라 구조죠. 저는 그리고 지금 일동 지금 현재 가격 굉장히 저평가돼 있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시장은요, 경구 지엘피원 테마를 다시 키우고 있죠. 자, 이게 핵심이에요. 가격은요, 그 다음 문제예요. 자, 일동제약 단순 단타, 재료 소멸 이런 종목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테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시나리오 하나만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처럼 글로벌 뉴스가 터졌을 때 첫 번째 급등파가 나오고요. 지금이죠. 자, 그 다음에 일 일에서 삼 일 사이 흔들기 구간, 제 예상입니다. 제 예상에 아주 매우 높은 확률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못 대응하면 다 털리죠. 자, 이후에 거래량 들어오면은 이 두 번째 파동, 이게 뭐죠? 진짜 시세죠. 자, 이게 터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건요, 두 번째 파동이 오기 전에 이 구간대에 흔들기가 나왔을 때 털리면 안 돼요. 이때 대응 한번 완벽하게 잡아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문자 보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타점, 손절, 추가 매수 기준 다 바로 드릴게요. 장중에 바로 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만 칠천 원대에서부터 일종 정확하게 맞췄죠. 그때 제 말 들은 사람들이요, 지금 아직도 계속 문자 보내서 고맙다고 하십니다. 자, 지금 자리요, 똑같습니다. 아니, 심지어 더 강합니다. 왜? 오늘부터 경구 지엘피원 시장이요, 공식적으로 뭐가 됐죠?
시작이 됐기 때문이에요. 뉴스 기사 다 나왔어요. 자, 따라오고 싶은 사람들은요, 지금 바로 보내세요. 일동. 자, 오늘은 문자 정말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처럼 명확한 자리 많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기회라는 건요, 보기에는 쉬운데요, 잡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오늘은요, 그 기회 잡을 수 있는 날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저 아무나 데려가지 않겠습니다. 정말 일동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만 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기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 보신 모든 분들께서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행복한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송이 여러분들의 그 기준을 잡을 수 있는 방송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게 문자 주신 분들 앞으로의 일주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어, 십일월 십팔일 날에 제가 노타 이 종목을 제가 정말 바닥권에서 정말 처음 영상을 제작했었고, 이 조회수 이십오 회 안에서 정말 문자 주신 몇 분 안 되는 분들에게 제가 이 종목을 안내를 드렸어요. 요 날짜에 정말 낮았던 요 날짜에 안내를 드렸었고요. 자, 이 종목 어떻게 됐나요? 자, 정확히 구 일 만에요. 무려 팔십사 퍼센트, 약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률권이 나왔고요. 해당 기간에 저한테 문자 주신 정말 몇 안 되시는 그 구독자님들만요, 요때 제가 직접 타점 문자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큐리오시스 제가 십일월 십구일 날에 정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닥권에서 제가 처음에 이 종목 매수 관점 보셔도 좋다고 제가 안내를 드렸고, 저한테 문자 주신 몇 안 되는 분들, 자, 이분들 어떻게 되셨을까요? 정말 제가 요때 영상 찍으면서 문자 주신 분들 매매 타점 드렸고요. 자, 정확히 일주일 만에 얼마나 갔나요? 무려 육십오 퍼센트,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는 제가 타점 공유해드렸습니다. 자, 저는요, 이 불확실성 그것을 기회로 바꾸는 사람은요, 위기를 대처하는 순간 이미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되게 혼란스럽고요, 예측 불가능한 이 시장 속에서 어떤 사람들은 단 칠 일 만에 이 평균 칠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들이 택한 건 위험한 추측이 아니고요, 우리 불확실성에 대처하는 정확한 방법이었어요. 요즘 시장은 누구나 불안합니다. 정보는 넘치고 방향성은 흐릿하고 어제의 기준이 오늘은 무너져 버리죠. 자, 문제는 이 불확실성을 없앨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대처하는 방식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환경 속에서 한 그룹은 평균 칠 일 만에 칠십 퍼센트의 평균 수익을 경험을 했죠. 자, 이들은 시장을 예측하려 들지 않았어요. 이 대신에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스스로 통제 가능한 기준과 행동 원칙을 만들었고요. 자, 먼저 그들은 불확실성을 직시했어요. 시장 탓 대신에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것에 집중했죠. 자, 명확한 체크리스트, 짧은 피드백 루프, 감정 대신 데이터에 의한 그런 판단, 이 세 가지가 언제나 어디서나 적용 가능한 안전장치였습니다. 둘째는 하루 단 몇 분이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개선을 쌓아갔습니다.
자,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더 단순하고 더 기준 중심적으로 움직였고 바로 그 점이 결과를 안정시키고 성과를 끌어올린 그런 핵심이 됐죠. 자, 그렇게 평균 기간 단 칠 일입니다. 시장은 그대로였지만 그들의 대응 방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이 칠십 퍼센트의 평균 수익이라는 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이 아닙니다. 이 불확실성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이 불확실한 시장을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그 불확실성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가 뭐다? 이 칠 일을 시작할 것인가? 당신의 다음 일주일은 어떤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나요? 지금 그 변화를 줄 종목은 여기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요즘 시장 되게 불확실하다고들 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에 남들이 보지 못한 이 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 종목은요, 이 단순한 관심 종목이 아닙니다. 최근 시장 흐름 속에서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게 움직이고요, 새로운 트렌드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놓치면 뒤늦게 따라가기만 바쁜 흐름, 먼저 본 사람만이 우리가 뭘 잡죠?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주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겉보기와 달리 이 기회가 숨어있죠. 이 종목 단순한 유망주가 아닙니다. 최근 업계 동향과 데이터를 보면 성장성은 물론 핵심 경쟁력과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아직 주목받지 않은 이 잠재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무엇보다 시장에서 충분히 주목받지 않은 지금이 이 진짜 기회입니다. 앞서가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종목, 어떤 포인트를 잡아야 하는지 눈으로 직접 보시면 한눈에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놓치면 뒤늦게 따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 지금 주목해야 합니다. 집중하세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 잡습니다. 문자로 기회 발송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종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